다음 달 공공재개발 2차 후보지 발표를 앞두고 서서히 윤곽이 드러납니다. 노후도 기준이 미달됐다고 서울시에서 신청서를 되돌려 보낸 구역만 해도 벌써 30곳이 넘었다고 합니다. 또 이 과정에서 서울시가 도저히 통과하기 어려운 기준으로 노후도를 책정한다라는 불만의 목소리도 나오고 있죠. 자, 과연 어떤 이야기인지 부동산부의 지혜진 기자와 좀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와 있습니까?
네, 안녕하세요.
탈락지 이야기부터 좀 들어보겠습니다. 공공재건축과 다르게 공공재개발은 지금 시장에서 굉장히 뜨거운 관심을 보이고 있는 곳입니다. 신청지가 60곳, 70곳에 달하기도 했고요. 후보지 선정 코앞에 두고선 절반 이상이 탈락한 상황이라고 하는데 조금 더 자세히 전해주시죠.
네, 말씀하신 대로 70곳의 사업 예정지가 공공재개발에 신청했는데요. 지난달이죠. 흑석 2구역, 봉천 1구역 등 8곳이 1차 후보지로 선정됐습니다. 70곳 중에서 조합이나 추진위원회가 있는 14곳 중에서 선정한 결과인데요. 그 다음 달이죠. 3월에는 남은 신청지 중에서 후보지를 선정하기로 돼 있습니다. 56곳이 남은 셈인데요. 논란의 여지가 남아있긴 하지만 56곳 중에서 우선 서울시가 도시재생 사업을 했던 곳은 탈락했습니다. 여기까지는 잘 알려진 사실인데요. 그런데 이번엔 노후도 자격 미달로 신청지들이 무더기로 탈락했습니다. 이에 서울시 기준이 너무 까다롭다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은평구는 공공재개발에 신청한 8개 구역 모두 노후도 요건이 미달돼 탈락했고요. 최근엔 성북구에서도 성북 5구역 등 4개 구역의 신청서가 반려됐습니다. 이외에도 양천구, 용산구, 중랑구에서 노후도 기준을 채우지 못한 구역이 나왔습니다. 현재는 56곳 중에서 남아있는 곳은 20곳 정도에 불과합니다.
지혜진 기자가 직접 성북 5구역 다녀온 걸로 알고 있는데 현장 분위기 어떻습니까?
네, 성북 5구역 역시 최종적으로 노후도 요건이 갖춰지지 않아서 탈락했다고 알려졌는데요. 제가 실제로 둘러보니 지은 지 30년이 넘은 낡은 주택들이 구릉지에 밀집해 있었습니다. 마침 전날 눈이 내려서 언덕 곳곳엔 얼음이 얼어 있었는데요. 구청에서 갖춰놨어야 할 염화칼슘도 채워져 있지 않았고요. 소방차가 들어오지 못하는 것은 물론 길이 너무 좁아서 쓰레기도 환경미화원이 일일이 수레를 끌고 다니면서 수거하고 있었습니다. 주민들 이야기를 들어보니 겨울이면 해당 구역에 거주하는 어르신들은 바깥에 나오지 못한다고 합니다. 지난해에만 어르신 두 분이 눈길에 미끄러져 고관절 골절로 돌아가셨다고 하는데요. 이뿐만 아니라 휠체어가 지나다니기도 어려울 만큼 골목의 폭도 좁았습니다. 골목 벽 곳곳은 임시방편으로 허물어지는 것을 막기 위해 지지대를 쌓아두기도 했고요. 한 주민은 재개발을 기다리기도 지쳐서 직접 집을 고쳐서 살려고 했는데 집까지 차가 진입하지 못하고 주차 공간도 확보하기 어려워 구청으로부터 건축 허가를 받기도 어렵다고 토로했습니다.
이곳 소유주들은 LH 사전 컨설팅 당시 노후도 84%를 받았고 실제로도 주거환경이 열악한데 노후도 미달은 말이 안 된다며 목소리를 높이기도 했습니다. 실제로 이곳은 성북 3구역으로 옛날에 불렸었는데요. 지난 2017년 서울시의 직권해제로 성북 3구역의 재개발이 취소된 뒤 서울시와 행정소송을 벌였습니다. 1심에선 조합이 이겼지만 2심, 3심에서 패소하면서 올해 공공재개발로 전환해 사업을 진행한 겁니다. 그러다 보니 역설적으로 신축 빌라 업자가 많이 들어오지 못한 곳이기도 합니다. 서울시와의 갈등이 변수로 작용해서 언제 다시 재개발이 추진될지 몰랐기 때문인데요. 공공재개발 추진위원회에 따르면 이들 지역에서 2017년 이후 지어진 신축 빌라는 단 한 채에 불과합니다.
들어보니까 성북 5구역의 노후도가 84%입니다. 이 수치상으로 볼 때 굉장히 높은 수준인 건데 왜 떨어진 겁니까?
3월에 발표되는 후보지의 노후지를 선정하는 기준이 2015년부터 도입된 2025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 기본계획이어서인데요. 이때 주거정비 지수라는 게 도입이 되면서 원래는 건축물 노후도만 평가하던 게 연면적 노후도까지 포함됐습니다. 성북 5구역 같은 경우에는 옛 성북 3구역일 때는 건물 노후도만 평가받아서 통과했지만 이번엔 연면적 노후도에서 발목을 잡힌 겁니다. 이 기준은 성북 5구역에만 까다로운 게 아닙니다. 실제로 해당 기본계획이 도입된 2015년 이후 6년간 서울에서 재개발 정비사업구역으로 지정된 곳은 단 한 곳도 없습니다. 주거정비 지수를 충족하기가 그만큼 어렵다는 건데요. 대지면적 10만 제곱미터 이상, 건물 노후도 3분의 2 이상, 연면적 노후도 3분의 2 이상, 주민동의율 소유자의 60% 이상, 토지 면적의 50% 이상 등입니다. 이렇게 1단계를 통과해도 2단계 기준 점수인 70점을 충족하는지 여부도 가려냅니다. 시간도 오래 걸리고 통과하기도 어려운 이유입니다.
근데 문제가 지금 정부가 공공재개발을 통해서 약속한 물량이 4만 가구가량입니다. 목표 물량 달성되겠습니까?
사실 2차 공공재개발 후보지가 정부가 약속한 4만 가구를 충족할 수 있을지를 결정지을 전망입니다. 지난달 발표된 1차 후보지들은 소규모가 많아서 8곳을 합쳐도 4,700가구에 불과한데요. 4만 가구에서 10%를 조금 넘는 수준이라서 3월에 포함되는 신규 해제 지역에 면적이 큰 사업지들이 몰려있는 만큼 여기 이곳에서 많이 4만 가구를 충족해야 되는데, 그러나 여기에서도 기존의 소유자 수를 제외할 경우 순수하게 증가하는 가구 수가 4만 가구가 되기는 어려워 보입니다. 남은 구역들이 주거정비 지수를 맞출 수 있을지도 지켜봐야 합니다.
예, 곳곳에서 일고 있는 공공재개발 사업 잡음들에 대한 이야기 상세히 들어봤고요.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부동산부의 지혜진 기자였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